거지, 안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중국에 와보시니까 환경이 너무 좋죠.
네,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너무 부럽죠.
예.
만약에 문양원이 중국에 있다면 어땠을까? 한 시간 단축 10년 할 수 있었을까요?
아유, 네, 그렇죠.
네, 맞죠.
네네.
우리가 최고 안 좋은 걸로 테스트로 갖고 왔는데, 예, 그러니까요.
네네. 아니, 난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문양원 정도의 그런 통통 그런 느낌이 좀, 예,
예, 예, 예, 예, 예. 상당히 난도 감성도 뛰어나지고 굉장히 좋아졌어요.
빛깔도 예쁘고, 네.
예.
야,
엽성도 되게 좋고. 예.
이 사람들이 눈을 뜨면은 한국 사람들 그냥 뺨 때리겠어요. 금방, 금방 따라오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환경도 그냥 대충 이렇게 지어놔도, 그냥 통풍만 되게 만들어놔도 이 습도랑 이게 얼마나 좋아요.
네. 네네네네. 예.
예.
습도 좋고, 온도 좋고.
네. 모든 난, 한난, 해란, 춘란, 모든 보세란 다 왔는데, 여기서 다 믹스되고 짬뽕 됐지만, 이제 마지막 남은 난은 부귀란이라고 지들도 한 목소리로 하거든요.
네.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도 계속 집중하고 있고 주목하는데 너무 생소한 거예요.
계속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수태 심는 방식부터 이게 너무 생소한 거예요.
근데 일단은 중국은 또 새로운 거다 그러면 먼저 뛰어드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소화되고 난 다음에. 예. 아, 젊잖아요. 예.
예, 그러면 뒤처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참. 그래도 우리가 이제 어쨌든 간에 부족하지만 계속 와서, 예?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예.
네네네. 그리고 첫째, 다양한 이 부귀란들이 일단 실물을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네.
예, 이게 보는 거하고 그냥 동영상이나 사진 보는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완전 천지 차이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현수막으로 이렇게 교육 자료도 좀 만들어 오고, 어? 자꾸, 자꾸 이게 눈으로 보여줘야죠. 이렇게 자꾸 이렇게, 어?
그렇죠. 예. 네.
자꾸 눈으로 보여줘서 풍란이 뭐고 부귀란이 뭐고 사람들이 보면은 자꾸 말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가야죠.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아, 정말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아, 부럽죠.
예. 아, 여기서 농사 짓고 싶어요.
<laughs> 아, 참.
이건 진심입니다. <laughs>